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 페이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함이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정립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는 표현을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무엇인가? 그 의가 바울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그리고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기뻐하라는 말씀이 빌립보서에 열일곱 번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뻐하는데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것은 뭐 그냥 억지로 기뻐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즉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기뻐하는 그런 기쁨이 우리 삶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또 말하죠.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빌립보 교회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잠잠하게 되기를, 그 잠잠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 해결을 말하죠. 해결되기를 바라고 그 일을 통해서 오히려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이 더 성숙해지기를, 빌립보서에 기록된 대로 하면 진보되기를, 믿음도 진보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복음도 진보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진전을 이룬다. 또 믿음도 진보하고 그들의 행함에도 진보가 있는, 그렇게 되기를 바울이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좀 삼가해야 될 것, 조심해야 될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죠. 이 절에 보니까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이 유대인들에게 개라는 표현은 굉장히 사람을 비하하는 발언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이렇게 개 취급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개들을 삼가라, 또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결국은 육체적인 것, 우리 모든 사람들이 육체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거기에 집중하게 하는 모든 것들을 삼가라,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을 합니다. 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봉사를 하는데 우리 교회에서도 지금도 많은 분들이 봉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봉사하는 분들이 필요하죠. 필요한데 그 봉사하는 동기가 무엇인가? 원인이 무엇인가? 아주 명확하게 기록해 놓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으로 봉사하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을 가지고 너의 경험을 가지고 봉사하라. 그런 게 아니라 봉사의 원인이 하나님의 성령이 되어야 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들을 주관할 때 그들의 마음을 주관해서 어떤 봉사를 한다든지 또 헌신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면 문제가 없는 거죠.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얼마나 잘 섬겼습니까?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가지고 바울을 섬기게 하고 참 귀한 마음이죠. 그런 귀한 마음들이 원인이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교회에서 봉사할 때 많은 문제들이 있죠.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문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내가 과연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지 않았으면 그것이 문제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크고 작은 모든 문제가 다 거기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들마다 또 교계에서도 문제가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이것부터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러한 일들을 했는가? 그렇게 안 했으면 그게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해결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육체를 신뢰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라고 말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육신을 가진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무엇을 믿겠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삶의 배경들을 믿지 않겠습니까? 지식이면 지식, 물질이면 물질, 또 자기 인생의 어떤 경험들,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명예나 뭐 힘, 그런 것을 의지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그 사람의 기본적인 그 요소예요. 육, 육신적인 것을 의지하는 것은 그 당연한 거예요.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사람들은 다 육신적인 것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도 그랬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육체를 신뢰할 만하면 나는 그 사람보다 더 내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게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뭐 더 이상 이야기할 거 있습니까? 율법의 의로 흠이 없다는데, 그럼 야, 저 사람은 정말 의로운 사람이구나. 율법을 가지고 볼 때 바울은 보통 사람들의 그 수준을 넘어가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그 근접할 수 없는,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러한 어떤 율법을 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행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육체적으로 자랑할 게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럼 바울이 지금 자기의 자랑거리를 막 늘어놓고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자기를 모델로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무엇인가를 지금 이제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 그러나가 중요합니다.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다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아니 자기에게 유익하던 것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해로 여긴다고 합니다. 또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고 그래요. 그 자기가 소유한 여러 가지 그 배경이나 지식, 또 자기 현재 그런 바울을 바울에게 한 것들, 율법의 의로 흠이 없는, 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 이런 것들을 다 뭐라 그래요? 해로 여긴다. 뭐 불필요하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해로 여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정도 이야기하면 뭐 나서서 이야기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왜 그러는 거죠? 그 이유를 팔 절 중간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주 예, 주 예수 그리스도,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어떻다고요? 최고라는 거예요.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의로 흠이 없고 율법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것보다 고상하고 귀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최고의 지식을 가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최고의 지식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자긍심을 가지세요. 최고의 지식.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도 세상적으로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보다 더 최고의 지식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그게 가장 가장 고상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이라는 것은 바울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지금 바울이 소유한 것을 지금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그것을 얻으려고 애쓰고 있어요. 바울은 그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 것을 다시 주워 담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바울은 그것을 다 버렸어요. 자기의 육신적으로 신뢰할 만한 것들을 다 버립니다. 이유가 뭐예요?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거예요. 이 얻는다는 표현은, 얻고라는 이 단어는요, 추상적인 말에 사용하지 않아요. 실제적인 것. 예를 들면 열심히 일했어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일하면 월급을 받지 않습니까? 월급을 받는 것은 추상적입니까? 실제적인 거 아니에요. 그 월급이 뭐 통장을 통해서 들어오든가, 뭐 내가 직접 받아오든가, 어쨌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 소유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 의미예요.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에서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들이 다섯 달란트를 남겼어요. 두 달란트를 남겼어요. 남긴 게 추상적입니까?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거예요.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게 그런 의미예요. 이 얻는다는 단어가 실제적으로 얻었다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를 실제적으로 얻었는데 어떻게 얻었는가? 구절에 보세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아주 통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의롭게 된 것이 율법으로 인해서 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바울이 의롭게 되었습니까? 그 다음에 설명하죠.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바울이 가진 의는 뭐라고 그럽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났다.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바울을 의롭게 한 거예요. 믿음으로 바울은 의롭게 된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굉장히 기독교 복음의 기초예요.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 자기 어떤 그 육신적인 공로로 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율법을 많이 알기 때문에 그것을 또 행하기 때문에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기 때문에 의롭게 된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그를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이 실제로 계심을 믿음으로 바울이 의롭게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 기독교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거예요. 인간의 어떤 공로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어떤 관계입니까? 인격적인 관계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쭉 말씀하시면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나님은 지정의를 갖추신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이 믿음이란 것은 무엇이냐면 믿음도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겁니다. 얼마만큼 실제적이냐면 실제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영접할 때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육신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지금 믿는 사람들 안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들어와 계십니다. 그것을 요한복음의 표현으로 거듭났다. 그렇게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영접이라는 것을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삭개오가 이제 뽕나무에서 내려와가지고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리지 않습니까? 자기 집으로 들어오세요. 예수님께서. 들어오십시오. 이게 영접인 거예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으로 들어가듯이 예수님이 영접하는 사람들의 어디로 들어옵니까? 그 심령, 그 마음속에 들어오십니다. 그게 영접이에요. 믿음으로 되는 거죠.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이곳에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자신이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신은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바울은 주님을 섬기면서 그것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이제 빌립보 교인들도 바울처럼 육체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들 안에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을 경험하는, 살아나는 그런 생명을 경험하는, 영생을 경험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이 지금 많은 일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그 로마 옥중에 있으면서도 로마가, 로마에 오기까지 그 사도행전에서 보신 대로 얼마나 많은 일을 겪었습니까? 전도여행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 다양한 것을 그가 경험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다 기억 속에서 지워버린 게 아니라 이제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바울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그랬어요. 사실 그리스도인들은요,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에요. 현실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현실에서 어떤 좋은 일을 경험하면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좋은 일을 경험한 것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또 어려운 일을 경험했다고 해서 그 어려운 일 때문에 침체되어지고 낙심하고 주저앉지 않습니다. 그 현실을 딛고 일어서서 무엇을 보고 달려갑니까? 앞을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거예요. 바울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인생의 목적이 이 땅에 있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무엇이 목적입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바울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내가 소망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 거기에도 기쁨이 있겠죠. 그것도 필요하겠죠. 필요한데 그런 모든 일들이 육신적인 것에 초점을 두면, 두면 안 됩니다. 육신적으로 어떤 성취감을 맛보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주님이 나의 이 육신의 삶을 통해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그것을 항상 생각하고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인생을 아주 힘있게 달려가는 분명한 목적이 있는 것 아닙니까? 빌립보 교회에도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뭐 오해해서 생겨난 문제들도 있겠고 실제적으로 자기들이 어떤 실수해서 생긴 문제들도 있을 것 아닙니까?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간에 눈을 들어서 어디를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거기에 초점을 두고 거기에 그 목적을 두고 달려가라는 거예요. 바울도 그렇게 달려가고 있고 몸은 떨어져 있지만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당부가 빌립보 교인들만을 위한 것일까요? 지금 저와 여러분도 오직 우리의 삶의 목적과 방향과 목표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목적이고 목표고 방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그 편지 한 단락의 결론을 내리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떤 생각이냐면 그 육신적인 생각이 아니라 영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생각하면서 복음이 어떻게 진전을 이루어왔는지, 그리고 너희 믿음의 진보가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행함, 행하는 행함의 진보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생각해봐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인생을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이 삶에서 항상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그러한 그 생각이 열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지금 그들에게 그것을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끝으로 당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사람마다 믿음이 그 진보하고 복음의 그 진전에 따라서 행함도 믿음도 진보하기를 간절히 바울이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이미 우리 안에 임하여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에서 우리가 행하는 일들, 그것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주님 안에서 생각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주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음성을 듣고 푯대를 향해서 바울처럼 믿음의 진보가, 행함의 진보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는 수가 날마다 더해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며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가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하여 계십니다. 우리가 봉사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듯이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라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